여기 튀김기에 보시면은 oil change란 버튼이 있습니다. Oil change라는 거는 기름을 교체하시고 나서 60번 이상 사용을 하게 되면은 oil change에 깜빡깜빡 거리게 됩니다. 일단 oil change에 깜빡거린다는 가정하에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. 60번을 사용하면은 깜빡거리니까요. Oil change 만약에 불이 들어온다 하면은 전원을 켜져 있는 상태에서는 동작을 하지 않고요. 전원을 일단은 끄고 change에 불이 들어온 상태에서 이때도 두 손을 사용합니다. 스톱 버튼을 누르고 있고 스톱 버튼을 누르고 있고 화살표 아래 버튼을 3초간 누르고 있으면 부저음이 3번 이상 울리면서 초기화가 됩니다. 반대로 스타트 버튼을 누르고 있고 화살표 아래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튀김을 한 횟수가 됩니다. 여기서 포인트는 초기화가 더 포인트일 것 같은데요. 항상 기름을 교체하시고 스톱 버튼을 누르고 화살표 아래 버튼을 누르면 다시 0으로 초기화 됩니다. 이게 60번 이상 사용이 계속 하게 되면은 튀김기가 더 이상 동작이 안 되기 때문에 항상 스톱 버튼을 누르고 화살표 아래 버튼을 3초간 눌러서 초기화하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. 이상입니다.